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장자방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진보 집권 플랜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민주당은 정치꾼도 아니요 정책광도 아닌 플랜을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실질적으로 진보 집권 플랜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그 첫 시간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민주당의 집권 플랜의 정치적, 정무적 입장에 치우쳐 있었다면, 이번에는 이것이 정책과 어떻게 결합되는가에 대한 구체적 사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인터넷상에서 특히 페이스북에서 어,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어, 민주당 정책연구원, 그러니까 민주정책연구원에서 연구원으로 있었던 최병천 씨의 페이스북 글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어, 최병천 씨는 그 뒤에 서울시 정책보좌관까지 갔다가 어, 박원순 시장의 서거 때문에 어, 물러났는데요. 어, 최근에 페이스북에 올린 글이 결국 문재인대통령 청와대가 그 책, 그 내용을 받아서 어, 구체적으로 실천을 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질 정도로 구체적인 정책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제목은 사월 칠일 이후 민주당이 나아가야, 나아가야 할 길, 그리고 어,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미중 패권 시대 문재인대통령이 경제정책 제일선에 서야, 이런 이제 제목인데, 그래서 경제정책의 제일선에 문재인대통령이 왜 나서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어, 아주 큰 담론, 그 미중 패권 시대라고 하는 이 큰 담론 속에서 구체적 정책으로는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것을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어, 중국에 있어서의 우리가 알고 있는 제조 이공이오, 이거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 중국이 이천십오 년에 이걸 처음으로 발표했는데, 이들은 어, 제조업 강국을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으로 나누었답니다. 그래서 일 등급은 미국이고 이 등급은 일본, 독일, 이렇게 삼 등급은 한국, 영국, 프랑스 이렇게 나누었는데, 이게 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등급을 따라잡는, 그러니까 이십오 년이 불과 이제, 어, 뭐 만 삼, 사 년밖에 안 남은 거죠. 어, 여기에 이제 우리나라를 넘어서고, 그리고 삼십오 년에는 이 등급, 일본, 독일을 따라잡고, 사십오 년에는 일 등급을 어, 따라잡는 게 목표인데, 왜 중국은 이렇게 잡았냐면 사십구 년이 되면 자기들이 이제 공화국을, 어, 인민공화국을 세운 날이, 어, 그 일 년 되, 일 백, 백 년 되는 날이, 날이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목표였는데, 현실적으로 우리는 어, 이 코로나가 오기 전에 에, 그런 중국의 추격 속도라면 아, 그럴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 미국이 아, 저, 중국이 엄청나게 치고 올라왔죠. 그게 이제 말하자면 어, 우리나라 같으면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처럼 오 개년 계획을 잡아서 오는, 이게, 그게 이제 중앙집권적 사회주의 경제에서 나온 거거든요. 어, 박정희 대통령도 그런 식으로 현실적으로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추격 경제를 해왔죠. 중국이 그런 입장에서 펼쳤던 건데, 이런 제조 이공이오 이게 경제뿐만 아니라 이제 군사 모든 분야에서 실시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가 이제 중, 시진핑 주석의 중국몽을 이야기하면서 일대일로를 통해서 그 영역을 개척해가는 그런 행태였다고 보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면 한국의 현재를 어떻게 볼 것인가라고 했는데, 한국이 지금 세계 경제 구 위권, 뭐 십일 위권, 여기에 이제 어떤 통계를 갖다 대느냐에 따라서 어쨌든 십 위권에 들어왔는데, 어, 이 십 위권에 올라오게 된 원인을 이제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누군가 이 십 위권에 한국이 십 위권까지 올라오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했을 것이다. 그 주도적 역할을 한 그룹을 한번, 어, 분류를 해보고 있는데, 첫째 정치가 집단, 두 번째 교수 집단, 세 번째 언론 집단, 네 번째 사회, 어, 시민사회 집단, 다섯 번째 관료 집단, 여섯 번째 기업 집단, 이렇게 여섯 개로 이제 구분해보고, 이들이 과연, 어, 글로벌 경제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지속적으로 변화한 집단 어디일까? 최병천 씨에 의하면, 어, 첫째, 이제 정치가 집단은 아닌 것 같다고 보는 거죠. 우리가 뭐 흔히들, 어, 이건희 전 삼성시장, 어, 저 삼성회장 이야기했지만, 어, 글로벌 경쟁에서 정치가는 삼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한번, 어, 문제가 됐던 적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어, 현재 여의도를 구성하고 있는 정치가 집단이, 어, 경제를 잘 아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고 대체로, 어, 정치에 있어서의 전략 전술적 승부를 많이 걸어왔던 집단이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기 힘들고, 그러면 글로벌 경제 변화에 가장 민감한 집단은 우리가 앞만 봐도, 어, 대기업, 대기업이라고 볼 수 있죠. 이제 흔히들 우리가, 아, 재, 재벌과 대기업은 좀 다른 개념으로 쓰고 있지만 그냥 편의상 대기업이라고 합시다. 이 대기업과 그리고 여기에 그래도 조응하면서, 어, 이런 글로벌 경제를 끌어온 거는 이제 관료 집단, 이렇게 두 가지를 보고 있고, 이것이 한국의 오이시디에서의 이제 십 위권 이렇게 들어오게 된 준추인 역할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 이제 부분으로 들어가 보면, 어, 글로벌 경제에서 천구백구십 년 이전과 구십 년 이후의 부분이 많이 달라졌는데, 이런 글로벌 자본주의라고 하는 어, 변화가 이제 세 가지 변화가 있다고 봅니다. 첫째가 세계화, 두 번째가 기술 변화, 세 번째가 이제 제국의 변화, 이렇게 들고 있는데, 이 세계화, 기술의 변화, 제국의 변화, 이 메가 트렌드가 과연 어떤 형태로 이루어졌느냐. 그러니까 어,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세계의 국면에서 첫째, 이제 첫째 국면, 몇 가지 국면이, 첫째가 이제 미소냉전 체제였고, 이 미소냉전에 의해서 한반도는 분단됐고, 그 분단되기 직전에 있었던 농지개혁, 그리고 한국전쟁, 어, 그리고 군사독재, 민주화운동, 이게 이제 크게 보면 미소냉전의 산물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상황 속에서 한국이 어떻게 대응해 왔는가 이걸 봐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가 이제 천구백구십 년 이후 미국이 그러니까 서구 사회주의권이 무너지고 나서 미국 유일의 헤게모니 체제가 됐고, 이, 이게 이제 중국에 있어서는 개혁 개방을 하게 하고, 어, 이게 소련을 견제해 나가는 미국의 입장에서 중국과의 화해, 그리고 중국은 마침 그때 덩샤오핑이 남순강화를 통해서 개혁, 어, 개혁 개방을 어, 줄기차게 하고 있을 시기였다는 거죠. 어, 이때 바로 이제 기술의 변화, 소위 말하는 아이씨티 혁명, 이게 뭐 인터넷, 뭐 전자 이런 것에 혁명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를 기반으로 해서 어, 우리에게서도 뭐 피씨 혁명이 일어났고, 또 일본이 생산하고 있던 반도체 이런 것이 어, 일본 경제와 미국과의 관계든 이런 걸 통해서 다시 한국이 주도권을 가져오는, 그러니까 미국이 이제 일본을 집중적으로 견제하면서 어, 이런 것이 이제 어, 책으로 이야기하면 Great Convergence라고 하는 책에 그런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다. 이것이 이제 리차드 볼드윈이 이렇게 말하는 이 차 세계화라고 이렇게 표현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과정에서 중국과 인접해 있고 중국이 급성장할 때 거기에 올라타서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어, 비약적 성장의 혜택을 누리게 됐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지금이 바로 이제 제삼 국면이라고 보는데, 이건 뭐냐면 어, 트럼프에 의한 이천십팔 년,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 트럼프가 중국을 견제하, 견제하는 것이 이제 본격화된 시기라고 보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지금 현재 우리가 이 현실은 어, 중국이, 어, 트럼프가 중국의 견제라든지 이런 것이 어, 그냥 어, 단순히 이제 무역에서의 뭐 흑자, 적자 이런 문제로 싸운 게 아니다, 이렇게 이제 분석하고 있는 거고, 이것의 핵심이 바로 아까 앞에 말씀드린 중국 제조 어, 이공이오 여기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냉전, 그러니까 이 차 대전 이후의 냉전의 시기에서, 어, 이 냉전에서 이제는 새로운 시대로 갔다. 그 새로운 시대를 굳이 표현하면, 어, 기전, 기전은 기술의 기자입니다. 그래서 테크놀로지 워, 그러니까 기술 전쟁이 이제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런 큰 구상에서 그럼 한국이 나아간 길을 한번 다시 한번, 어, 살펴보면, 어, 흔히 말하는 이제 박정희의, 어, 중화공업 선언이 천구백칠십삼 년 전후인데, 이게 뭐냐면 말하자면 베트남 전쟁에서 베트남 패망 직전이었고요. 어, 그때 당시 이제 한반도에 미군이 빠져나가는 시기에 되니까 경공업 수출 주도 산업에서 중화학공업, 그러니까 중화학공업이 되려고 하면 자주국방 이런 게 연결돼서 정말 어떤 의미에서는, 어, 이런 그 미소 갈등과 아시아권에 있어서의 어떤 정세 변화, 그리고 박정희의 경공업에서 중, 중화공업으로 이전, 어, 이런 게 이제 복합적 작용을 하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이제 이 중화공업으로의 우리 경제 체질이 이제 전환하면서 우리가 이제 비약적 성장을 하게 되는 이런 것에 큰 흐름에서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 우리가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설계하려면 바로 이 교훈, 즉 외교 안보, 즉 동북아 또는 요 아시아권 또는 미소의 관계 속에, 지금 미소가 아니죠, 미중과의 관계 속에서 큰 흐름을 일단 일 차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그 상태에서 경제의 에, 뭐 주도권 이런 것, 즉 경제적, 어, 흐름, 뭐 경제가 이제 블록으로 뭐 세계화라고 한 이름으로 되어 있지만 약간 지역적 블록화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제 이 현상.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술, 기술의 주도권. 이 세 가지의 조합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같이 봐야만이, 어, 볼 수 있다. 그리고 앞에 설명드린 대로, 어, 일 국면, 이 국면, 삼 국면, 즉 삼 국면이 핵심이 바로 기술 전쟁의 핵심에서는 이 문제, 미국과 중국의 헤게모니 다툼이 본격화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대한민국 미래를 봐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민주당의 현재 민주당을 주도하고 있는 사람은, 어, 언론에서 말하는 팔육 그룹입니다. 흔히들 말하는 지금 뭐 오팔육이라고 부르죠. 삼팔육에 시작해서 이, 이 사람들은 과연 그럼 이런, 어, 어, 미중 패권과 그리고 경제의 흐름, 기술 이런 부분에서, 어, 유-, 유능한가, 이런 질문을 던질 수가 있고요. 이런 질문의 관점에서 보면 지금까지 우리가 이 그 대한민국을 끌어온, 어, 정치 리더들의 에, 뭐랄까요, 능력 이런 걸 이제, 아, 다시 한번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에 와 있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최근에 이제 사칠 보궐선거에서 우리가 흔히 느끼는 최근 뭐, 어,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 나서 이제 사 년 동안 어, 우리는 진보에 이제 집착해 왔는데 이 진보가 어떤 의미를 띠고 있느냐. 하나는 뭔가 좀 급진적으로 뭘 하는 그 급진성이라고 하는 성격을 띠고 있고, 또 하나는 진보는 미래 가치적 의미를 띠고 있는데, 흔히 이제 민주당의 오팔육들은 미래 가치적 영역보다는 이제 급진성이 진보라고 좀 착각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상당 부분 이제 동의하는데, 뭐 뭔가의 이제 그, 어 뭐랄까요? 그러니까 이제 민심의 영역에서 미래 가치 영역으로 가야만이 어 그, 어 뭐랄까요? 이제 이 집권이라고 하는 거는 그 다수 연합이잖아요. 오십육 퍼센트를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의 문제인데, 그런 측면에서 어 우리는 좀 더 어 이런 급진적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이 어 시행할 때는 화끈하고 뭔가 뭐 새로운 것 같지만 사실은 어 이것이 진짜 진보냐라고 하는 그 질문을 다시 한번 이제 던져볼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 영역을 한번 다시 한번 이제 봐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요. 어, 우리가 좀 반성적으로 본다면 경제 성장률이 한 삼 퍼센트 전후인데 최저임금을 십오 퍼센트 이상을 연속으로 올리는 이런 정책이 과연, 어, 진보냐. 그리고 이제 최저임금제, 최저임금 일만 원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알바 노조라고 하는 데에서 그냥 당시에 최저임금이 한 오천 원 정도 전후하고 있을 때인데 그냥 일만 원 올리자. 그러면, 어, 흔히 말하는, 어, 뭐, 뭐랄까요? 이제 소득에서 양극화 이런 걸 줄여나가는 아주 편한, 어, 정책으로 이게 됐는데, 이게 이제 민주노총이 받고, 민주노총이 받으니까, 어, 정의당이 받고, 정의당이 받-, 받으니까 민주당이 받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시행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어, 정책, 그러니까 큰 담론에서 정책으로 오는 순간에 이제 비약, 비약, 비약이 일어나면 감당을 못하는 거죠. 물론 이게 이제 코로나 이런 거에 의해서 지금 이제 최저임금 문제라든지 이런 쟁점은, 어, 우리가 지금은 이제 이 부정적 측면이 많이 이제 논쟁에서 정치 논쟁에 빠졌지만, 현실적으로 한국 정치에서 보면 당시에 이천십칠 년 모든 대선 후보가, 어, 최저임금 일만 원을 다 공약했어요. 그러니까 내 임기 동안 또는, 어, 뭐 몇 년 안에 이, 이 정도의 차이들은 있었지만, 그게 이제 한국 정치의 뭐랄까요? 어, 유능함, 실력의 어떤 측면에서 한번 우리가, 아, 우리가 모두가 다 저런 문제에 오류에 빠져 있구나, 이런 걸 한번 반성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칠 보궐선거의 그 패배의 핵심에 있어서는 통치 능력에 있어서의 무능, 이 부분이 분명히 있었다. 이거를, 어, 우리가 좀 더 긴 차원에서 아까 이야기했던 세계의 흐름 속에서, 그리고 글로벌 흐름 속에서, 그리고 기술 전쟁 이 측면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문제를 좀 아프지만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요. 어, 여기 한번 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쇄신 방향의 본질은 이십 대 시절 데모하던 정세에서 비롯된 누가 누가 더 현실에서 동떨어진 집, 집단 인지를 경쟁하는 급진주의적 진보 노선을 폐기하는 것이다. 그 대신 민주당은 미래를 선도하는 진보가 되어야 한다. 민주당의 국회의원 전부, 보좌관 전부, 그리고 비서관 전부, 지구당 위원장 전부, 시의원, 구의원 모두가 다 이것을 경쟁하면서 어, 외교적 흐름, 그러니까 미중 패권의 외교적 흐름, 그리고 글로벌 경제의 흐름, 그리고 가치, 어, 기술, 기술의 가치 체인, 이 사이에서 이 관점을 가지고 공부할 필요가 있다. 아, 그래서 어, 이 운동권 출신 시민단체들에게 실력을 인정받는 정당이 아니라 외교 안보 에이스들이 실력을 인정해주는 정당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 전문가들이 실력을 인정해주는 정당이 되어야 한다. 대한민국 기술 최첨단에서 있는 사람들이 실력을 인정해주는 정당이 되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민주당의 이십 년 집권의 시대, 뭐 이런 말을 실질적으로 이루려면 바로 이런, 어, 이런 데서 유능함을 가져야만이 가능하다. 특히 민주당의 당대표 선거가 진행되고 있는 이 와중에 깊이 숙고해 봐야 될 일이고요. 이 문제의 문제 제기를 이어받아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최근에 어, 경제장관 회의를, 관계 경제장관 회의를 불러서 청와대에서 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우리는 어, 이런 그 정, 거대한 담론이 구체적 정책, 그러니까 방향, 원칙과 방향을 정하고 구체적 정책에서는 어떻게 실현해 가야 되는 것, 돼 가야 하는가, 이런 것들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치에 유능한 정치꾼, 그리고 너무나 또 구체적 정책에만 빠져 있는 정책광, 이걸 넘어서는 진보 집권 플랜, 이런 것을 준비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로서 이런 부분에 가장 유능한 사람을 여러분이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